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엘에이 클리퍼스와 브루클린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리퍼스는 오클라호마전 승리 이후 기분 좋은 휴식일을 맞이했습니다. 터커와 본즈 하일랜드 등이 로테이션 아웃된 이후 팔에서 구인 로테이션을 가동했기에 주축 선수들의 체력 소모가 큰 상황이었기에 팀을 정비할 중요한 시간이었습니다. 연장 계약을 노리는 폴 조지가 최근 경기에서 클러치 삼 점 두 방과 스틸에 이은 쐐기덩크 등으로 맹활약했고 레너드와 하든도 꾸준합니다. 주바치가 빠진 공백은 플럼리와 타이스 등이 메울 수 있습니다. 브루클린은 후반을 압도하며 난적 레이커스를 잡았습니다. 연승 중인 상대였고 높이에서 밀린다는 인상이 강했는데 쉰 개 가까이 시도한 삼 점슛 성공률이 사십 퍼센트를 넘었고 캠 토마스가 벤치에서 나와 삼십삼 득점을 몰아쳤습니다. 그간 롤 축소로 인해 불만을 토로했던 토마스인데 이 경기를 통해 반등의 신호탄을 쏜 것으로 보이고 클렉스턴도 데이비스 상대로 크게 밀리지 않았습니다. 레이커스를 잡고 한숨을 돌린 브루클린이지만 팀 케미스트리 문제를 비롯해 오닐과 필리 스미스 등 주축 선수들의 트레이드 루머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웨스트브룩이 확실한 라커룸 리더십을 보여주며 팀을 이끌고 있고 폴 조지와 레너드가 절정의 컨디션을 이어가는 클리퍼스가 승리할 것입니다. 엘에이 클리퍼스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올랜도와 마이애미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랜도는 필라 상대로 전반 좋은 경기를 했지만 삼 쿼터에 승기를 내주며 패했습니다. 벤치에서 나와 열한 개의 리바운드를 잡아낸 웬델 카터를 비롯해 반케로와 비타제 등이 골밑 수비에 나섰는데 엠비드를 제어하지 못했습니다. 반케로와 석스 등 이번 시즌 팀 공격을 이끄는 선수들이 상대의 거친 수비에 야투 효율이 나오지 않았고 외곽을 해결해줄 선수가 없었습니다. 마이애미는 애틀에 패했습니다. 상대 에이스인 트레 영이 빠진 경기였기에 낙승이 예상됐는데 경기 내내 접전이 유지됐고 삼십사 초 전 사 점 차 리드를 지키지 못했습니다. 히로의 마지막 슛이 빗나간 이후 머레이에게 세 점포를 허용했기에 연패를 피하기 위해 이 경기 승리가 필요합니다. 부상에서 돌아온 러브가 야투 다섯 개를 모두 놓친 것이 아쉬웠습니다. 올랜도는 프란츠 바그너의 이탈 이후 공격 상황이 다소 뻑뻑해졌습니다. 반케로는 포지션에서 다섯 손가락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선수지만 석스가 같이 터져야 승리를 노릴 수 있습니다. 버틀러가 확실하게 득점을 만들고 있고 아데바요가 골밑에서 웬델 카터를 압도할 마이애미가 승리할 것입니다. 마이애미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워싱턴과 덴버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워싱턴은 세난에 이어 덴버를 연달아 상대하는 back-to-back 일정입니다. 최근 조던 풀이 부진에서 깨어났고 키스퍼트와 쿨리발리 등 벤치 경기력도 살아나긴 했지만 디펜딩 챔프를 타이트한 일정으로 만나야 합니다. 요키치에게 줄건 줘야겠지만 그나마 강점이 있는 풀과 쿠즈마의 외곽포를 앞세워 경기에 임할 것입니다. 마빈 베글리가 주전 프론트코트로 나오며 팀의 높이도 어느 정도 나아졌습니다. 덴버는 보스턴 원정에서 극적인 승리를 거뒀습니다. 한때 열 점 차 이상으로 리드당하던 경기였는데 승부처 경기력이 대단했습니다. 요키치는 어시스트 한 개 부족한 삼십 점 동반 트리플 더블을 기록하는 등 골밑에서 맹활약했고 머레이가 이번 시즌 최고의 활약으로 요키치를 지원했습니다.
보스턴전에서 테이텀과 브라운을 막느라 공격 상황에서 고전했던 포프와 고든이 공격적으로 나서며 워싱턴 수비를 공략할 것이고 요키치는 골밑이 약한 홈팀을 폭격할 수 있습니다. 전력의 확실한 우위 속에 덴버가 일 승을 더할 것입니다. 덴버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휴스턴과 보스턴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휴스턴은 홈 일정이지만 최악의 일정을 소화해야 합니다. 최고의 상승세를 보여주는 유타를 상대한 데 이어 하루 쉬고 원정에 나서는 리그 최고의 팀인 보스턴을 만날 것입니다. 시즌 초반 우도카 특유의 수비 농구와 센군의 엄청난 활약을 앞세워 오 할 승률 이상을 유지했지만 최근은 기세가 꺾인 상태입니다. top tier 재능으로 평가받았지만 엔비에이 성장세가 더딘 그린의 부진이 시즌 내내 이어지고 있습니다. 보스턴은 벤치의 부진 속에 덴버에 역전패했습니다. 이십사 득점을 기록한 데릭 화이트를 비롯해 포르징기스와 테이텀 등 세 명의 선수가 이십 득점 경기를 했고 호포드가 열 개의 리바운드를 잡는 등 잘해줬지만 하우저와 프리처드 등 벤치 지원이 아쉬웠습니다. 그로 인해 이 위권 팀들에게 추격의 빌미를 줬기에 이 경기에서 반등이 필요합니다. 휴스턴은 센군이 최근 상대의 집중 견제로 인해 최근 득점이 줄었습니다. 호포드와 포르징기스 등 수비력과 사이즈를 갖춘 선수들 상대로는 더 고전할 수 있습니다. 브룩스의 끈질긴 수비를 이겨낼 슈퍼스타 테이텀이 주전 구간의 우위를 이끌 수 있고 할러데이와 화이트가 전면에 나설 보스턴이 승리할 것입니다. 보스턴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피닉스와 인디애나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닉스는 유월 원정에서 시작과 동시에 리드를 잡았고 그 후 안정적으로 리드를 유지하며 완승했습니다. 오 할 승률에서 멀어지는 등 고전했던 시즌 초반을 지나 이제 오 할 승률 플러스 오를 기록 중입니다. 전반 삼십 점 이상을 몰아쳤던 데빈 부커는 자유투 열 개를 모두 성공하며 결국 오십 점을 넘겼고 알렌은 여전히 식지 않은 외곽포감을 보여줬습니다. 너키치가 십오 리바운드로 제공권을 장악한 점도 팀 승리의 원동력이었습니다. 인디애나는 포틀랜드 원정에서 뜻밖의 일격을 당했습니다. 드래프트 지명권을 비롯해 건실한 윙 자원인 브루스 브라운 등을 보내며 영입한 시아캄이 팀 데뷔전에서 스물한 점을 기록했고 부상에서 돌아온 에이스 할리버튼이 어시스트 열일곱 개를 배달했지만 골밑의 열세가 아쉬웠습니다. 그래도 팀이 기대하던 풀 전력으로 이번 경기에 나설 수 있습니다. 인디애나는 시아캄의 합류로 보스턴과 밀워키, 필라가 주도하는 동부 우승에 도전할 전력을 구축했다는 평가를 듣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은 시아캄과 기존 선수 간의 한 문제가 있습니다. 부커가 리딩보다 공격에 집중하며 컨디션을 끌어올렸고 듀란트와 앨런이 화력을 더할 피닉스가 연승에 성공할 것입니다. 피닉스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마지막으로 엘에이 레이커스와 브루클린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이커스는 브루클린 상대로 전반 십오 점 가까이 리드했지만 후반을 내주며 역전패했습니다. 오클라호마를 비롯해 쉽지 않은 상대를 연파하며 승률 오 할에 복귀했고 흐름을 바꾼 것으로 보였는데 충격적인 역전패를 당했고 이 경기 승리가 필요합니다.
트레이드로 팀이 다소 어수선하긴 하지만 러셀이 프로답게 잘해주고 있고 르브론과 데이비스 등 최고 수준의 선수들도 건재합니다. 포틀랜드는 동부의 강호인 인디애나를 잡았습니다. 시아캄이 데뷔전에 나선 인디애나였기에 고전이 예상됐지만 제공권 장악에 의한 안정적인 골밑 득점으로 대어를 낚았습니다. 에이튼이 돌아와 삼십 분을 소화하며 건강 상태에 문제가 없음을 증명했고 그랜트와 브록던 등 많은 contender 팀들이 노리는 베테랑 듀오가 나란히 삼십 득점 경기를 했습니다. 포틀랜드도 에이튼의 복귀와 그랜트의 좋은 활약이 있기에 마냥 하위권 팀으로 보긴 어렵습니다. 그러나 팀을 이끌어야 할 사이먼스와 핸더슨 등 백코트의 부진이 아쉽습니다. 데이비스와 르브론의 페인트 존 득점 외에도 러셀이 볼 운반을 잘해주며 경기를 책임질 레이커스가 승리할 것입니다. 엘에이 레이커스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일 차 분석 내용들이며 이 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혼자 분석하고 계신가요? 이슬티비 스포츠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스포츠 커넥션을 통한 소통하는 관리 시스템으로 확실한 수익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 조건은 없으며 일반인들은 쉽게 접할 수 없는 배당 흐름 분석, 모든 경기 라인업과 결장자, 마지막으로 분석 모델링을 통한 최종 조합픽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에 안 들면 둘러보시고 나가셔도 됩니다. 혼자 하면 단기간으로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함께 하면 장기간으로 꾸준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정보방 무료 참여하시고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함께 합시다.